오늘 주제는 믿음으로 길을 만들어 간다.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 나누고 합니다. 또 보면은 출애굽기 한번 다시 한번 읽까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싸우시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가면 주님이 싸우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어떤 환경이든지 내 흔들림 없이 내가 믿음으로 보여줘야 돼. 믿음을 보여주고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되는 거야. 아멘. 그럴 때 주님이 일을 하시고 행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을 하실 때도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행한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쳤을 때에도 믿음을 보시고 고쳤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믿음으로 생각하고 말씀을 잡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대목에서 우리는 알 수 있단 말이죠. 마태복음 구 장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 침상에 누운 중풍자들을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자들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것도 이제 믿음으로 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침상에 누운 중풍자가 있었어요. 끄떡 못하고 있었죠. 중풍자 끄떡 못하잖아요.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를 믿음 보시고 중풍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믿음을 보고 죄사함도 받고 이 중풍자는 고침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믿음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대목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믿음을 잃어버리고 환경을 본단 말이에요. 또 문제를 본단 말이에요. 또 어떤 경우 있어요? 삶 속에 살다 보면 오늘 또 우리가 밥 먹으면서도 나눴지만 삶 속에 우리를 가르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나로 다뤄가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요, 그냥 된 것이 없어요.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모든 범사에 우리를 다 쓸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를 만들기 위해서 악한 자도 붙이고, 성격 나쁜 사람도 붙이고, 더러운 사람도 붙이고, 괴로운 일도 생기고, 좋지 못한 일도 생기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네가 뭐를 배우기 원하시는가 주님께 물어야 돼. 그럴 때 오름 왔을 때 주님 이런 관계 있을 때 저에게 죄가 있습니까? 아니면 뭐를 내가 부족하고 뭐를 가르치고 원하십니까? 그를 우리를 짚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를 저와 여러분들 알아야 되거든요. 문제가 생길 때 그때 딱 멈춰서 주님께 물어봐야 돼. 모든 환경 속에 우연히는 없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다뤘단 말이에요. 사십 년 동안 다뤘어요. 사람 만들라고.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오랫동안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종살이 살았단 말이에요. 하나님 경외법을 다 잃어버렸어요. 하나님 의지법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면서 자유를 줬잖아요. 노예생활을 해서 자유를 줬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종이었는데 죄의 종에서 묶여 살았는데 예수님으로 딱 인도해가지고 우리들에게 죄에서 노방, 해방되어서 우리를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마귀에 묶여면서 살면서도 몰랐죠. 그것이 좋은 줄 알았죠. 그것이 좋고 그것이 참 괜찮다 생각했죠. 그러나 그런 자유가 아니에요. 마귀에 묶여있는데도 불구하고도 모른단 말이에요. 못 깨달은단 말이에요. 마귀에 묶여, 묶여서 감옥에 잡혀서 있는데도 감옥 생활하는지 몰라요. 어떤 것이 자유인지 모른다고. 자유는 오직 진리가 자유케 한다고 했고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자유함이 있다 그랬어요. 예수 안에 들어야지 자유함이 있고 진리 안에 들어야지 자유함이 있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진리를 외치는 거예요. 진리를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고 진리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감정에 치우치지 마세요. 감정이라는 것은 언제나 변해요. 이런 감정은 이 감정, 내 감정을 잘 사용해야지. 감정을 잘 사용하지 못하면 우울에 빠지고 침륜에 빠지고 마귀에 사로잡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자유야, 자유를 한다니까요. 과거 그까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과거, 예, 나를 원수가 있었어. 과거까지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과거가 나를 이렇게 인상을 만들었다. 그렇게 그걸 가지고 억울하다, 괴롭다 할 수도 있겠지만 지나고 보면 별것도 아니에요. 괜히 거기에 붙들려가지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괜히 시간만 낭비한단 말이에요. 내가 괴로운다고 해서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눈물 짠다고 해도 해결되지 않아요. 뭐 마신, 술 마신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담배 핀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커피 많이 마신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뭐 게임 해도 게임은 게임 막 운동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주님 안에서 딱 내려놓고 주님 안에 생각을 다 내려놓고 못 박아버리고 생각이 나면 못 박아버리고 생각나면 못 박아버리고 내려놓고 자유. 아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에요. 진짜 똑똑한 사람이에요. 믿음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에요? 나를 십자가에 그냥 못 박아버리고 주님께 주신 진리를 붙잡고 이 자유를 누리는 거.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똑똑 진짜 예수의 사람이고 축복의 사람인 것이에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축복을 누릴 자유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잖아요. 예수님 십자가를 져가지고 피를 흘려 죽으셨잖아요. 예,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생명을 주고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를 졌는데 우리는 몰라요. 이만큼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바보처럼 있는 그대로 주어진 그대로 인생을 살아간단 말이에요. 누릴 자격도 못 누리면서. 그러니까 어떤 그런, 그런 예가 있잖아요. 거지를 딱 데려다가 왕자 집에 데려다가 목욕을 시켜주고 또 왕자 옷도 입혀주고, 그런데 이, 이제 신분이 바뀌었어요. 왕자로, 거지에서 왕자로 바뀌었는데 거기 잘 적용을 못하는 거예요.
거지의 삶을 오래 살다 보니까 그게 찌들어가지고. 우리 인생도 그러잖아요. 과거에 오래된 그 찌들어 살아가지고 그것이 편한 줄 생각해. 거기서 나오면 더 자유가 있는데, 더 행복이 있고 축복이 있는데 거기서 못 나와요. 그거 또 거기로 돌아가. 돼지가 그러잖아요. 수렁탕에 돌아놨다가 또 지면 또 수렁탕에 들어가서 앉아서 돌아와서 돼지가 잠을 자요. 우리는 돼지 같은 그런 인생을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 보기 안타까우겠어요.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들을 자유를 주기 위해서 십자가를 주셨는데, 구원의 천국을 보내서 십자가를 줬는데, 풍성 은혜를 주기 위해서 십자가를 주셨는데, 이 믿음만 있으면 기회를 만든다고. 인생의 기회를. 인생의 기회를 만든단 말이에요. 기회, 나의 인생을 만들어간단 말이에요. 나의 삶을 만들어간단 말이에요. 교회를 만들어가고 인나를 만들어간단 말이에요. 아멘. 오늘 주제가 뭐예요? 믿음은 기회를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기회를. 믿음이 있어야 되죠. 누가 누가 보니 칠 장 일 절을 볼까? 시작. 예수께서 모든 백성 백성에 들려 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그 봐요. 어떤 백성이 들려주기를 가버나움에 들어가시. 백부장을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돼요? 예수 소문을 들었어요. 볼까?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어 오셔서 구호를 조언하시를 청한지라. 이에 저희가 예수께 나아가 간절히 구하여 가로되 이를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 합당하니이다. 예수 소문을 듣고 유대인 장로를 몇을 막 보내서 보내오셔서 그 종들을 구원하여 청하여 청한지라 그랬어요. 소문을 듣고 몇을 보내서. 그래서 저희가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가로되 이 일을 하신 이가 이 사람들에게 합당하니이다 그랬어요. 왜냐? 원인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백부장 사람은 어떤 일을 했느냐? 같이 볼까요? 시작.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도 함께 가실새에 집에 머지 아니하여 백부장의 벗들을 보내어 가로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그러니까 백부장 사람은 완전 민족, 민족을 사랑하고 막, 막, 그 회당을 막 회당, 교회 같은 거 회당을 막 지어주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그 갔어요. 그 집에 멀지 않아. 아니야, 백부장이 벗을 보내요. 가로되 멀지 않으니까 백부장이 이제 벗을 보냈어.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지, 들어오시면 난 감당치 못하겠네요. 들어오시면 오실 필요 없다는 거죠. 믿음으로 기회를 만들었다는 거죠. 기회를 만들었다. 어떻게 해요? 칠 장 칠 절부터 시작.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가기를 감당치 못할 줄 알았나이다. 말씀하사 내 하인이 낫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믿음만. 믿음으로 기회를 만든다는 거예요. 살릴 수 있는 기회, 우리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 저도 남의 수하에 둔 사람이요 저 아래도 분명히 있으니 이도로 가면 저도로 오라 하면 오고 저 정도로 이것을 하라면 하나이다. 백부장에서는 백 명을 거느리는 백부장이라고 그래요. 군인이에요. 군인. 쉽게 말하면 군인인데 이게, 이게 군인인데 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죠. 자기 능력으로. 그렇지만 칠 절 구 절까지 시작. 예수도 들으시고 저희 기이 여겨 돌이키사 쫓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마 이르니 이 사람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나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여기 믿음이 가지고 있고 저 사람 아니다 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말씀만 여기서 칠 장 칠 절 말씀하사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기회를 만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치유를 받고 내 문제 해결받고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삶, 형통한 축복의 삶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이거는 질병뿐이 아니에요. 꼭 이거는 여기서는 질병이라는, 질병이라는 걸 가지고 백분이 나왔지만 인생에 있어서 제일 힘든 걸 가지고 나오잖아요. 질병이라는 걸 죽겠을 때 그거는 가지고 나오잖아요. 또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질병 말고도 다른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와야죠. 아멘. 여기서 우리 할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 기이 여겨 돌이켜 쫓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다. 이 믿음을 보시고 진짜 이 믿음은 좋다. 칭찬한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칭찬. 그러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행할 때 주님이 야 진짜 너는 믿음이 좋다. 진짜라 믿음이 돼야 되는 거야. 아멘. 진짜 맞는 믿음이 돼야 돼. 그다음 믿음도 없어가지고 그냥 칭찬도 못 받고 그냥 맨날 마귀 새끼한테 그냥 끌어다니고 생각이 잡히고 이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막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미 생각이 잡힌 사람은 이미 마귀에 잡힌 거예요. 그 사람이 말, 생각이 잡힌 사람 말도 보면 그렇게 행동을 해. 행동도 그렇게 해. 어떻게 주님이 믿음을 없는데 일을 하겠어요?
믿음의, 믿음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길이에요. 아멘. 우리도 그렇잖아요. 현재는 뉴스들이 없고 교회 보면 현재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 할렐루야, 포기 믿음으로 나가면 주님이 일하신단 말이에요. 그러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볼까요? 보내었던 사람들 집에 돌아가 보매 어떻게 돼? 종이 이미 강건해졌대. 이미 치료됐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만 했는데, 말씀만 했는데 치유가 돼버렸어요. 하나님의 능력은요, 시, 시간 제한이었어요. 봐요, 인터넷도 얼마나 속도가 빨라집니까? 갈수록 빨라지죠. 요즘 태가로 움직이잖아요, 인터넷 속도가. 옛날에는 백 기가, 옛날에 뭐, 그 다음에 뭐, 이백 기가, 삼백 기가, 뭐 오백 기가, 테라잖아요, 테라. 우리도 테라를 쓰잖아요, 속도 빠른 거. 테라에서 또, 또 올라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영의 속도는요, 제한이 없어요. 아멘. 또 볼까요? 굉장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은 그래. 마지막에 예수님은 이 마지막에 이 삶이 있어서 이제는 다 정리하고 이제 십자가를 지긴 시기가 됐어요. 십자가를 지긴 시기가 돼가지고 겟세마네 동산에 갔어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땀이 핏방울 되도록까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 또 제자들을 데리고 갔어요. 근데 보니까 제자들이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한 시도 한 시간도 깨일 수 없느냐. 한 시간도 깨일 수 없느냐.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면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 시간만 기도해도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마귀의 밥이 되지 않습니다. 사탄의 밥이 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한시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저도 그러더라고. 집에서 좀 아이고 좀 피곤하니까 좀 잠을 자게 되면 이상한 꿈을 꿔. 더러운 꿈을 꾸더라고. 왜 그래? 일어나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를 하고 또 잠을 자게 되면 마귀를 보는다. 저는 그런 거 많이 경험하거든요. 그래서 주님, 야, 그리고 정신 차려야지. 깨어, 깨어 기도해야지. 그러면서 혼자서 아이고 정신 더, 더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하자. 절에서도 기도하지 바랍니다. 또 여러분에서도 기도하고 저도 뭐 맨날 저도 여러분들 이름 다 돌아가면서 기도하잖아요. 예.
여기도 한번 볼까요? 시작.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시작. 제자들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한시, 한시가 한 시간 말하는 거예요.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만 이렇게 했으면 된다는 거예요. 절대 마귀 밥이 안, 안 되고. 근데 어떤 분은 십 분도 못하고 삼십 분도 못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훈련이 되면 한 시간 그냥 가더라고. 저도 처음에 뭐 몇 분도 못했어. 그냥 성령 받고 나니까 뭐 한 시간은 거뜬히 하더라고. 별거 아니더라고. 성령 받고 오니까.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해 좀 있습니다. 또 높은 지 있는 사람을 기도한 이유는 악한 권세를 잡지 못하도록 위해서입니다. 또 악한 권세를 잡았, 잡았다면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아니면 하나님 그 악한 심판하셔서 그 자리에 옮기시도록 우리 기도해 좀 있습니다. 그런 기도를 해야 돼요. 오늘도 저번에도 그랬죠. 우리가 갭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속에서 기도를 해야 된다. 또 권위, 그 다음에 권위 있는 자, 또 연약 있는 자로 우리는 또 기도해야 된다. 그랬죠. 우리가 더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 나라 민족에서. 또 예레미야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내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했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자 다 받으리라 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시간 다.